자, 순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순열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뭐냐면, 순열, 1순열. 순열은요, 그 순서대로 나열한다는 뜻이야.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그래서 순열은 순서대로 나열해 가지고 하나 한다는 건데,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아이가 5명이 있다고 합시다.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 가지고 이렇게 한 줄로 세울 거야. 3명을 뽑아서 한 줄로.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오는 자리에 요 가지수가 몇 개? 5가지. 여기는 4가지, 얘는 3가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자, 그걸 갖다가 5명 중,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어떻게 한다? 일렬로 나열한다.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 자, 이때는 뭐고? 5명 중에서 5 permutation 3 이렇게 5명 중 3명을. 그래서 얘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쪽에다 정리를 할게요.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n개에서 n permutation r, r개를 택하여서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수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n개부터 r개를 나가야 되겠지. 그래서 n 그 다음에 n-1, n-2, r개를 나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n개에서 r개를 나가잖아. r개. 여기는 1개, 2개, 3개, 4개 이제 나가니까 n-r개를 나가야 되니까 r 번째 r일 때는 여기가 3일 때 2잖아. 2일 때 1이잖아. 그럼 r일 때는 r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r개일 때는. 그쵸? 자, 그래서 n에서 npr, n permutation이라고 합니다. permutation. 자, 이렇게 말을 하고, 그래서 npr, n permutation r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이렇게 나열하는 방법수. 자, 얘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는데 굳이 쓰자면 이렇게 쓴다. r개를 택해가지고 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근데 얘를 이제 또 5명을 5명 다 나열할 때는 이렇게 5명인데 5명 나열할 때는 5 permutation 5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5, 4, 3, 2, 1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1까지 전부 다 쓰는 것을 우리는 5 factorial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얘를 이렇게 쓰고요. 얘를 갖다가 우리는 factorial이라고 말을 합니다. Factorial 이렇게 factorial, factorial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4 factorial 이렇게 하면 4, 3, 2, 1. 5 factorial이 계산하면 120입니다. 자, 얘가 기준이 조금 되거든요. 그래서 5 factorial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5명 중에서 3명을 뽑는데 그럼 factorial을 이렇게 사용한다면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거든. 얘를 5, 4, 3, 2, 1까지 한다면 요까지가 필요한 거잖아. 근데 여기에 이제 여기가 있잖아. 2, 1은 이렇게 생략, 2, 1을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나타낼 수도 있냐면요. 5 factorial을 다 사용한다면 여기는 두 개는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5 빼기 3, 5 빼기 3 factorial 이렇게 이게 2 factorial 이렇게 나타낼 수 있거든. 그래서 NPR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NPR은 위에 이렇게 물론 다 나열해도 되지만 n factorial을 이렇게 나열한다면 여기는 n개에서 r개만큼 뽑았으니까 그 필요 없는 거는 n-r개는 필요 없겠지. 10개에서 만약에 6개를 뽑아서 나열한다면 10개를 다 나열하면 4개는 필요 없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n-r factorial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얘가 이제 그 오리지널 NPR을 계산할 때 증명을 하거나, 왜냐하면 얘는 이렇게 나열하면 이거는 굉장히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열 안 하고 요식을 사용한다. 그래서 우리는 요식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기본 NPR의 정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NPR은 이렇게 나타내고 NPR도 이렇게 n factorial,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약속의 부분이 있는데 NP0 있잖아. NP0. 한 개도 안 뽑는 것을 우리는 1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약속에서 0 factorial가 있잖아요. 0 factorial도 하나 정의를 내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여기에 R 대신에 NPN은요. 요걸 쓰게 되면 NPN은 어떻게 되냐 하니까 밑에가 n-n factorial, 위에가 n factorial 이렇게 되잖아. n-n factorial 0 factorial가 되는데 여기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더라. 그래서 0 factorial도 1이다라고 우리는 약속을 해가지고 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가지 n factorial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잘 좀 기억을 해 놓습니다.
자, 첫 번째 NPR은 N, n-1, n-2, n-3, n-r 플러스 1까지 나가는 거고, 알겠죠? 그래서 5P의 2다 이러면 5부터 2개 나가는 거예요. 5 곱하기 4 이렇게 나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5P2다, 5P2다 이렇게 하면 밑에 5 factorial 다 썼으면 여기는 5-2 factorial 이렇게 쓴 게 2번이다. 아셨죠? 그 다음에 3번에는 약속의 부분은 뭐라고? NP0는 얼마다? 1이다. 그 다음 4번에 0 factorial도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기본이니까 이걸 가지고 앞으로 모든 것을 계산을 할 겁니다. 아셨죠? 얘를 잘 기억해 놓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개를 잘 기억하고 앞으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입니다.